네, 동산에 가서 이 방아잎을 따왔어요. 얘네는 이렇게 많이 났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부침개를 해 먹으려고 방아, 삼잎나물, 파, 양파 그런 거를 넣고 지금 섞어 봤어요. 근데 여기다가 오종하고 새우를 넣었거든요. 근데 좀 비린 맛을 이 방아가 잡아줘요. 그래서 굉장히 맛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방아잎을 좀 넉넉하게 많이 넣었어요. 그래서 좀 맛있게 한번 부쳐볼게요. 이거를 조그맣게 저는 해서 부치려고요. 조그맣게 해서 먹으려고.